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구십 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아기 예수님은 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오 년 전에 요셉과 약혼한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탄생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닌 사람이나 다니지 않는 사람이나 우리가 달력이 내년에는 이천이십육 년인데 예수님의 이 탄생을 기점으로 해서 에이디 이천이십육 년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예수님이 세상에 탄생하기 전을 Before Christ에서 예수님이 오기 전에 이렇게 인류의 역사를, 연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참으로 베들레헴에 약혼한 요셉과 이 처녀 마리아에 태어난 이 아기 예수님은 믿는 우리 성도들이나 그렇지 않는 사람들에게나 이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있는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 아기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고 그가 무엇을 하실 것을 이렇게 예언하셨고 또 말씀하셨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통해서도 이것을 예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에 그의 사촌 형인 세례 요한의 탄생을 통해서 예수님을 예고하셨고, 또 하나님은 직접 그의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탄생을 처녀 마리아에게도 예고를 하셨습니다.
이 예고는 마리아가 낳을 아이는 구원자, 예수라는 이름의 구원자라는 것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이라 그런 말씀이죠. 성자 하나님이라. 그리고 다윗 언약의 성취로서 영원한 나라의 영원, 영원한 왕으로서 통치할 것이며, 근데 하나님이 직접 이 모든 것을 친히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당시에 로마 황제의 영에 따라 약혼한 요셉과 함께 호적을 하려고 요셉의 이 고향인 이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그들이 살고 있을 때는 갈릴리 북쪽 갈릴리 나사렛 지방에서 이제 왔습니다. 그때 처녀 마리아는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습니다. 이것이 구약의 성취요 다윗의 언약의 성취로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사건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기 예수의 성탄에 대한 하나님의 복음을 다시 새롭게 듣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통하여서 그 아들의 탄생에 대한 하나님의 복음을 당시 사회에서 비천하며 부정한 자로 인식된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하셨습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복음은 뭐예요? 아기 예수가 탄생하셨다는 이 소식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은 온 백성이라는 것은 모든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 그 모든 인류에게 영향을, 이게 영향을 미칠 그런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믿는 성도에게는, 믿는 우리에게는 구원을, 영생과 구원을 주시고, 이거 이 믿지 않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뭐예요? 영원한 심판을 주기 때문에 이 오늘 이 온 백성에 미칠 이 말씀은 참 엄청난 얘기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신자나 불신자나 또 지금까지 살아있는 자나 이미 참으로 이 땅에 죽은 자들까지도 다 영향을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아기 예수의 탄생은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데 하나님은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하였습니까? 하나님은 당시에 로마 황제나 또 종교 지도자들 같은 지도자들 같은 세상에서 큰 자들에게가 아니라 당시에 가난하고 또 부정하다고 참으로 이 여겨진 목자들에게 그의 복음을 가장 먼저 전하셨습니다. 사실 오늘날도 밤에 일하는 분들은 남이 다 잘 때 밤에 나가서 일하는 분들은 또 이 건물 안에 아니라 밖에서 자기 양이 아니라 고용돼서 일하는 분들은 어떤 힘든 고된 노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에 목자들은 참 비천하고 또 무시당하고 그리고 특별히 종교적으로 부정하다, 정하지 않다 해서 성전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이렇게 거부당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가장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하나님께서 그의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전했다는 것은 엄청난 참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참으로 천사를 보내고 그의 곁에 뭐가 임해요? 주의 영광이 임했다는 것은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께서 함께 임재하셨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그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사실은 마리아의 찬가 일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에서도 확인될 수 있고 예수님 자신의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의 예언의 인용에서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 장 십팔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여기서 이 가난한 자라는 것은 꼭 반드시 경제적으로 가난한 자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도 포함되지요. 보통 가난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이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생존할 수 없는 그것을 인식하지요. 그러나 가난한 사람도 교만할 수 있죠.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그래서 성경에서 이 가난한 자, 이 소자, 약자 이런 말씀은 이 겸, 자기 자신을 낮추는 자입니다. 갓난 아이같이 스스로 존재할 수 없음을 뼈저리게 느끼는 것이죠. 여기서 눈, 포로된 자, 또 눈먼 자, 또 눌린 자는 어떤 의미예요? 스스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오늘 성탄절에 세상의 기준으로 자신과 다른 사람을 우리가 판단하여 오지 않았는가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그냥 피조물이다. 스스로는 구원을 할 수 없고 스스로는 생존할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낀 가난한 자의 그런 마음, 이것이 겸손이죠. 겸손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정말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내가 피조물이다. 내가 존재를 시작하는 것도 하나님에 의해 시작하였고 내 스스로도 내 삶을 유지할 수 없고, 그리고 내 삶의 마지막에 결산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그 인식하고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복음을, 진리를 깨닫게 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물은 위에서 밑으로 흐르잖아요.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내 자신을 낮춰서 내 스스로 내, 내 능력으로 복음의 진리를 발견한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계시를 받을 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만이 우리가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같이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피조물이다. 하나님에 의해서 나는 존재하는 자다. 이것을 인식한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믿는 자입니다. 그 사람이 복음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번 자기 자신을 낮추면은 반드시 저는 하나님께 성령을 통해서 복음실을 알게 하시고 구원을 받는 축복의 자리에 우리를 높여주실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마리아를 통하여서 탄생하신 아기 예수에 대하여 말씀을 하시면서 그리고 표적을 주십니다. 먼저 아기 탄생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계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마리아를 통해 태어난 이 아기가 누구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한 구주다, 구원자다, 그런 말씀이고, 그분이 그 그리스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성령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종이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때 누구를 통해 구원하시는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역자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하는데 하나님의 보낸, 하나님이 쓰시는 종, 그 사역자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는 또 주라는 말씀은, 성경에서 주라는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을 주라고 하시는 거죠. 주라는 것은 곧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킬 때 주라는 표현을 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라면 우리는 누구겠어요? 그의 종, 그의 참으로 백성, 그런 뜻이죠. 주의 것, 그런 의미죠. 이것은 처녀 마리아에게 하신 하나님의 예고 말씀과 같습니다. 즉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예고하시고 또 이 목자들에게 말씀하신 아기 예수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베들레헴에 너희를 위하여 탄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표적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이렇게. 표적이라는 것은 곧 특별한 어떤 사건이나 기적인데 그, 그 자체보다도 그 안에 하나님의 비밀, 뜻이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어떤 사건이나 기적만을 알 것이 아니라 이 표적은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해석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무엇이 표적입니까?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곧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너희에게 표적이다. 그런 말씀이죠. 여기서 이 강보는 갓난아이를 싸던 천이죠. 우리가 임신하고 아기 태어날 때 되면은 또 이런 여러 가지를 준비하는데 옷도 준비하고, 근데 당시에 아기의 신분이 이것으로 이렇게 이것의 품질과 가치로 얼마나 고급 천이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에 따라서 그 아이의 신분이 표현이 되었으며, 구유는 짐승의 먹이통을 구유로 말합니다. 구유.
먼저 이것은 성자 하나님의 자기 비움의 첫, 첫 단계의 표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들로 특별히 다윗의 언약에 따라 우리를 위한 구주로 그 그리스도로 주로서 탄생한 아기가 강보에 싸여, 보통 평범한 천에 싸여 말이나 짐승의 먹이 밥통에 누워 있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의 기대와는 너무나 다른 그런 장면이죠. 어떻게 보면 신비라고 볼 수가 있죠. 아기 예수가 천한 강보에 싸여 왕궁의 요람이 아니고, 아니 심지어 보통 인간의 거처도 아니라 짐승들의 거처에서 구유에 누워 있다는 것은 정말로 신기한 일입니다. 그 이유는 당시 여관에 아기 예수가 있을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계시가 없이는 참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단순히 가난한 집, 참 불쌍한 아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아기가 단순히 가난한 부모에 태어난 참으로 불쌍한 비참한 아기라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다윗의 언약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이 기다렸던 메시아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런 또 다윗의 왕국의 영원한 왕국에 영원히 통치하실 왕이라는 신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밀이죠. 그런 의미에서 바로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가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다는 그 이 사건 자체는 하나의 특별한 표적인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아기 예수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대속의 죽음을 예시하는 마지막 단계를 위한 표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유가 그의 가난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한 그의 희생의 죽음도 암시하기 때문입니다. 구유는 무엇입니까? 짐승의, 짐승의 생명을 위한 먹이통이죠. 그런 구유에 누워지신 아기 예수는 처음부터 우리에게 먹히기 위해서 오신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아기 예수의 십자가 복음의 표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에 임하실 때 시편 사십 편 육 절 칠 절을 인용하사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십 장 오 절 칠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범죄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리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기록하여 가리키, 기록, 가리켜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아기 예수로 세상에 오셨을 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약의 율법에 따라 동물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무엇을 준비하였어요? 바로 예수님의 아기 예수의 몸을 준비하셨어요. 예비하셨어요. 무엇을 위해서? 바로 두루마리 책 구약책에 예수님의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 뜻은 뭐겠어요? 우리를 위해서 참으로 희생 제물로 우리의 모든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에게 드려질 희생 제물로 누가 준비하셨어요? 하나님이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구약 성경은 계속해서 예언하였고 또 약속하셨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였고 바로 하나님이 준비한 성탄절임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하늘로부터 온 생명의 떡으로 소개하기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팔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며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예. 성도 여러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만나는 먹은 사람들도 다 죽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저 맛있는 음식을 먹는 저희들도 그것이 우리 몸을 영원히 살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성탄절에 아기 예수로 오셔서 참으로 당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는 무엇의 떡이에요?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그리고 마지막 날에 부활의 몸을 갖게 하는 영생의 떡이라는 것이에요. 영생의 떡. 영생의 떡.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탄절에 아기 예수가 다윗의 후손으로서 다윗의 동네인 이 베들레헴은, 베들레헴의 뜻은 떡의 집, 빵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집에서 탄생하여 짐승의 먹이통인 구유에 생명의 떡으로 누워있다는 것은 그의 십자가 복음의 표적을 깊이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제거하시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흠도 없고 점도 없고 하나님 같은 의로운 아들과 딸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과 다시 연합하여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생명이, 영생이 흘러나오게 하는 참으로 이 표적임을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도 추우니까 몸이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오늘 이 말씀 보면 어때요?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어 있습니다. 내가 약할 때 주의 임재가 강하게 나타나고 주의 능력이 우리에게 강하게 나타남을 참으로 경험과 체험을 통해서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는 단순히 말이, 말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경험과 체험입니다. 여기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주님과 연합되어 있는 사람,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는 사람만이 이 영생을 소유한 자입니다. 아직도 죄가 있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분리시키는 사람은 영적으로 죽은 자이고, 육체적으로 죽음을 맞이하고 주님이 재림하시면 그때는 영원한 사망, 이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는 영원한 죽음 상태가 곧 지옥 형벌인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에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오신 아기 예수의 살과를 먹으시고 그의 피를 마시셔서 그와 영원한 연합을 통한 영생을 또 하나님의 능력의 나타남을 여러분 경험과 체험을 통해서 참 누리시고 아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수많은 천군과 그 천사의 찬송을 통하여 그 아들 탄생의 결과 열매에 대하여 예고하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수많은 천군 천사의 찬송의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지극히 높은 곳은 뭐겠어요? 하늘에서죠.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인데, 하늘이라는 것은 어떤 장소적인 의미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입니다. 땅이라는 것은 보이는 우리 두 눈, 육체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이 물질 세계를 땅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께 영광이죠. 영광은 참 우리가 영광, 영광 우리가 찬송 드리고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데, 영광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고 하나님의 하신 일, 그 사역에서 그의 품성, 사랑이라든지 뭐 능력이라든지 그런 품성과 그의 능력, 뭐 전지전능함을 나타나는 현상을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의 표적을 아는 천군 천사들은 이것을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친히 하셨음을 인정하는 찬송, 곧 하나님께 그 영광을 올리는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는 이사야서 예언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이미 성취하셨고 그, 그의 재림을 통하여 완전히 성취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라는 것은 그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이 평화라는 것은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이 창조적인 그 이 조화로운 질서, 창조 질서 상태를 우리가 샬롬이라고 말합니다. 샬롬. 샬롬을 번역하는 헬라어가 이 평강, 평화인데, 죄로 인하여 파괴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서 파괴된 관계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에 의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회복된 상태를 곧 평강입니다. 평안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열매이죠. 결과이죠. 그러므로 그들에게 평안하라는 천사들의 찬송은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의 결과입니다. 성도 여러분, 올해 성탄절에 아기 예수의 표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다시 확인하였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에 대한 그의 복음을 처음 들었던 목자들과 이 모든 것을 참 창세전부터 계속 보아왔던 천군 천사와 같이 우리도 이 표적의 의미를 깊이 깨닫고 정말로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의 은혜를 받은 우리에게는 평화로라 라는 찬송을 오늘 성탄절에 크게 부르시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서로 축복하며 위로하며 우리가 즐거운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